그림을 중2 때부터 시작을 했었다 보니까 조금 시간을 많이 투자한 거에 비해서 결과가 안 나온 것 같아가지고 나한테 문제점이 있지 않았을까 싶어서 해결. 저는 서경대학교 무대 패션 디자인과에 합격한 한비라고 합니다. 원래부터 옷에 관심이 많았고 옷을 입었을 때 제일 저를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잘 되는 것 같아서 선택하게 됐습니다. 옛날부터 재능이 있다라는 소리도 들었어서 자연스럽게 하게 됐어요. 중2 때 시작해서 재수까지 포함하면 6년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저는 그림을 중2 때부터 시작을 했었다 보니까 조금 시간을 많이 투자한 거에 비해서 결과가 안 나온 것 같아가지고 나한테 문제점이 있지 않았을까 싶어서 해결 방안을 찾고자 하는 마음으로 재수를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리는 것 같은 경우에는 될 때까지 그냥 그렸고, 이론적이나 분석 같은 경우에는 먼저 분석을 하고 그 다음에 선생님께 보낸 다음에 컨펌을 한번 받고 분석을 한번 더 듣는 방식으로 실기 준비를 했습니다. 현역 애들이 이제 학교에 갈 때 저희는 1시 정도까지 미술학원에 가서 선생님께서 따로 시키신 것을 하고 그 다음에 따로 컨펌을 받거나 분석할 학교를 받으면은 또 따로 하고 개인별로 컨펌을 계속 받았던 것 같아요. 저는 보통 제 그림이 마음에 안 들었을 때 잠깐 오고 가는 편이라서 마음에 안 들면 따로 시간을 투자해서 마음에 들 때까지 고친다던가 아니면은 선생님한테 명확한 해결 방안을 듣는다던가 하면은 저는 대부분 다 해결이 됐었던 것 같아요. 메타버스에서의 나의 꿈을 표현하시오라는 문제가 나와서 테마별로 준비를 해왔기 때문에 가상현실이 나왔으니까 전에 풀었었던 대로 풀어야겠다 하고 생각보다 쉽게 풀었었던 것 같아요.
한 가지 목표를 가지고 계속 하는 걸 배운 것 같아요. 중2 때 그림을 그리고 지금까지도 그렸었다 보니까 계속 똑같은 것을 하면서 끈기랑 그리고 꾸준한 걸 배운 것 같습니다. 퓨전 한복이나 아니면은 동양풍에 관심이 많아서 이제 옛날 전통 의상 그런 치파오나 한복 같은 거를 이제 개량해가지고 그렇게 디자인해보고 싶습니다. 선생님 말 잘 들었으면 좋겠고, 그리고 본인이 생각했을 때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따로 투자해서 더 좋은 결과 이끌어냈으면 좋겠어요.